안녕하세요. 달밤의 경매입니다. 오늘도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사십이 분인데 오늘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은 어디를 찍으려 하냐면 그 지난번에 여주에 있는 대신만물이라고를 한번 올렸습니다. 근데 그때 야외, 즉 그 바깥 경매를 제가 못 찍었어요. 좀 늦게 가는 바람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새벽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어, 열한 시에 시작하는 야외 경매를 좀 찍고 싶어 가지고서 좀 나왔습니다. 물건이 어떤 물건이 나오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어, 지난번에 가서 물건을 뭐 구입을, 구입했었고, 그래가지고 겸사겸사 오늘 월요일인데, 원래는 오늘 월요일 날은 제가 아산을 내려가는 길이 날이에요. 그 아산 근처에 경매장이 또 몇 개 있는데 거기를 찍을까 하다가 우선 오늘 제가 처리해야 될 문제들이 좀 있어가지고 어, 여주 대신으로 갑니다. 자, 조금 있다가 자, 다시 동영상을 찍겠습니다. 네, 이제 도착했습니다. 오다가 조금 쉬었다가 도착했어요. 아무도 없네요. 아무도. 어, 여기 사장님은 지금 요 안에서 좀 있으면 나온대요. 어, 오늘 바깥 경매 한번 오늘 좀 어떻게 하나 한번 좀 보고 싶어서 왔어요. 지난번에 왔을 때도 제가 오래 있지는 못했어요. 그때도 약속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찍어서 올렸더니 조회수가 그래도 다른 데만큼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천사백인가 천오백 정도. 지금은 이제 월수 금요일 날까지 합니다. 경매는 열한 시에 시작을 하고요. 자, 그래서 이따가 경매를 시작하면 다시 좀 제가 또 키겠습니다. 이제 시간이 한 열한 시 가까워옵니다. 음, 시간은 열한 시인데 이제부터 사람들이 조금 오기 시작하네요. 음, 여기는 일반 손님들이 상당히 많으시답니다. 어. 물건은 아주 다양하게 별 희한한 거 다 있어요.
이 물건은 문경의 세제경매장이라고 있는데 거기서 오셨답니다. 여기는 제가 다음에 수요일날 야간을 하는데 수요일날 제가 한번 방문을 하려고 그래요. 여기는 상당히 그 재밌는 물건들이 많이 나온대요. 여기요. 문경새재.
고무 재질이.
어, 열한 시인데 결국은 열두 시에 시작하네요. 바깥 경매는 그렇게 인원이 많지는 않아요. 경매를 시작하니까 그때 또
교체하셔야 됩니다. 자, 출발 만, 자, 만 나오시고, 자, 세 번 외치고 이만 없으시면 만에 낙찰합니다.
자, 만.
자, 만 오천 조금 더 올려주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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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샀어 이렇게.
만 원 치고.
자, 만 오천 세 번 외치고 없으면 만에 낙찰합니다. 만 오천 하나, 둘, 셋. 어, 그림이 이쁜데 깨끗합니다.
예, 그림 보고 완벽해요.
그리고 여기 뭐, 여기 또 만. 자, 만. 자, 다음 요거 미니카. 둘, 셋, 넷, 열, 열두 개. 자, 이거 열두 개 미니.
예, 미개봉이요.
네, 요거 미니인데 이렇게 케이스에 들어있어요. 자, 미니카. 열두 개. 자, 또 출발 만. 자, 만 나오시고, 자, 만 오천. 자, 만 오천.
로보미니.
자, 만 오천 없어요. 자, 이것도 만 원에 가졌습니다. 다음은 다시 깜정우 기준이라고 있는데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만드신 겁니다. 자, 이것도 자, 이만 무거워요. 네, 장기판. 자, 이만. 자, 이만 없어요. 만 오천. 자, 만원에 낙찰.
그다음에 요, 요, 여기 있는 거 그냥 쭈루룩 하세요.
자, 이거 근대사.
예, 예, 예.
옛날에 여기
그거는, 그건 같이 나는 거 아니고 하나씩만.
자, 이거 하나씩 가겠습니다.
예.
근대사 이유도 아, 나무로 열 판판은 총판인데 어떻게 보면 연대는 좀 된 것 같아요.
이제.
최근에 나온 판 아니에요. 자, 이거 출발 만 가겠습니다. 만. 자, 만 없으세요?
만.
자, 만 감사드리고요.
자, 만 오천 원
콜 한번 가볼게요.
아무도 안 치고.
자, 만
만 오천 콜 없으시면.
자, 만 원에 이것도 만 원에 낙찰. 사월 여섯 개 만. 자, 만 없어요? 자, 세 개. 자, 이것도 만. 자, 만 없으세요?
자, 십만 감사합니다. 자, 이십,
삼십,
자, 삼십.
칠십.
칠십이요? 칠십, 칠십 하신 분, 사장님 칠십. 자, 한 분 칠십 나왔고, 자, 칠십이 분. 자, 칠십오 갈게요. 칠십오.
아, 오십 하지 마. 그냥 하지 말라고. 아, 몇 백짜리를 오만 원씩 가갖고 어느 세월에 가려고. 아, 오래.
자, 그러면 백만 가볼게요. 백만.
아, 이걸 오만 원씩 가갖고 세월이 걸리지 그래.
자, 백만 원.
올라가는 거예요.
자, 백만 원.
직행으로 가래. 완행으로 가지 말고.
자, 백.
그냥 끝나.
그러면 안 올라가.
그러면 안 올라가요. 천천히 가야지.